아, 이 만신이 신을 싣고 있고 내 염원을 담아서 이 사람이 작두에 올라갔구나.
음,
그걸 보셔야 되는데, 오, 진짜 저게 갈렸나? 진짜 저거 안 갈린 거 아니야? 어? 이걸 보면 안 된다는 거지.
그렇죠.
의심 품는 자체가 잘못된 거야. 안녕하세요, 별상도령입니다.
근데 저도 이제 이렇게 구촬영을 좀, 좀 해본 편이잖아요.
네.
근데 어느 일각에서 작두 다 쇼다, 뭐 이제 이런 얘기를 들으면은 이제 좀 제가 좀 오히려 일반인인데도 약간 좀 속상하더라고요.
네. 음.
사실 이제 그 작두를 올라가기까지 정말 진짜 무당이 겪는 고초들이 많은데 그런 것들이 너무 외면, 그렇게 어, 외면당하는 게 좀 그렇더라고요.
네. 음.
이 무당의 작두의 진실이나 어, 작두는 어디까지일까?
음. 음.
그런 것들에 대한 의구심이 드네요.
속 시원하게 얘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작두? 어, 말 그대로 작두예요. 어, 옛날에는 집에서 굿을 했기 때문에 소염을 자르는 거를 이렇게 펴놓고 요렇게 작두를 탔단 말이지.
음.
우리가 옛날에 기인열전 보셨어요? 어, 막 못, 막 백 개 박힌데 막 올라가고, 어, 진짜 칼 위에 막 올라가고, 이런 기인열전 보셨죠?
<laughs>
어?
그죠.
일반인들도요, 맘만 먹으면 올라갈 수 있어요. 어.
음.
근데 이 무당이 타는 작두가 왜 틀리냐? 신을 실어서 내 정말 장군이며 신장이며 대신이며 내 신을 감아서 이 제갓집에 대한 염원을 내가 안고 그 작두에 올라가는 거랑, 정말 긴 열전을 펼치겠다고 그냥 작두에 올라가는 거랑 그거는 확연히 틀리다는 얘기야.
어, 그죠.
어, 그러니까 이 칼날이 주는 의미를 생각하지 마시고 이 본질을 생각하라는 거야. 어, 이 만신이 저렇게 머리를 흔들고 정말 연풍을 돌고 칼산을 주고 그게 진짜 작두를 어르고 이 시간이 거의 삼십 분 이상이 된단 말이에요.
음. 그쵸.
그렇게 해서 작두를 올라간단 말이야. 아, 이 만신이 신을 싣고 있고 내 염원을 담아서 이 사람이 작두에 올라갔구나.
음.
그걸 보셔야 되는데, 오, 진짜 저게 갈렸나? 진짜 저거 안 갈린 거 아니야? 어? 이걸 보면 안 된다는 거지.
그쵸.
의심 품는 자체가 잘못된 거야.
저도 이제 좀 촬영을 좀 하면서 이제 무당 선생님들께서 이제 작두에 이제 일부 한 번씩 좀 베이시는 것도 좀 많이 봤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런 거 보면은 아, 저게 진짜 날이 정말 서 있구나.
네.
이런 것들을 많이 느껴요.
그쵸. 그리고 날이 바짝 서자, 서져 있지 않으면 굉장히 아픕니다.
음.
어, 그래서 날을 세우면 세울수록 더 가벼워요. 우리가 칼을 사요. 그러면 새 칼에 비일까요? 무딘 칼에 비일까요? 무딘 칼에 비어요.
그래요.
네.
어.
저는 요리를 하니까. 어, 무딘 칼을 쓰려고 하면 힘을 줘야 되잖아.
아, 그죠. 음.
그러니까 무딘 칼에 비어버리는 거야.
음.
어?
근데 진짜로 작두도 똑같단 얘기야.
어,
정말 바짝 서서 바짝 세워서 타는 작두는 절대로 베이지 않아요.
어,
근데 만약에 만신이 그 제갓집에 안 좋은 수가 있거나 정말로 상문이 있거나 정말로 이거는 작두에 오르면 안 되는 그 이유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만신이 욕심을 내서 감수하겠다.
네. 음, 음, 음,
그래서 올라가면 항상 사고가 벌어지더라고.
음,
작두는 정말 신성한 거고 정말 부정을 많이 가려야 돼요.
어,
어, 그렇지 않으면 분명히 그 작두에 올라가면 표적이 있어요.
음,
어, 그러니 이 작두는 어, 그냥 이 만신의 영험함을 표출을 하는 것도 표출하는 거지만 제갓집의 염원이다.
음,
어떻게 보면은 너무 슬픈 현실이야. 액 빠진 거지.
음,
그리고 작두에 올라가면 사실상 만신의 수명이 줄어요.
음,
어, 세포가 다 죽거든. 그러니까 안타깝게 보셔야 되고 감사하게 보아야 되는 거예요.
음, 어,
작두는 정말 제가 그랬잖아요. 올라가면 트랜스 상태가 된다고.
음,
정말 정신병자 되는 거랑 똑같은 거야.
음,
좋았다가 슬펐다가 비관이 들었다가 또 좋아.
음,
막 이게 이제 막 공존하는 거야. 신의 마음과 내 인간의 마음과 계속 공존하면서 그 작두를 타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제갓집이 바라봤을 때는 신기하게 바라본다기보다는 그냥 감사함으로 바라봐야 되고 어, 그 신의 영험함으로 바라봤으면 좋겠다.
음, 음.
어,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도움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